안녕하세요. 파머럽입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 전해드리려고요. 유기농업기능사 필기시험 나름 고득점으로 합격했습니다. 네, 저는 2월 10일 날 오후 2시에 시험을 봤고요. 그동안 이제 블로그에다가 필기 관련해서 기출, 최신 기출하고 정리된 내용, 오답 정리 이런 거 올려드렸더니 블로그하고 유튜브에서 고맙다고 시험 잘 보셨다고 댓글이 좀 달려서 되게 뿌듯해요. 시험을 끝내신 분들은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 주 토요일까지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요. 제 필기시험 합격 수기, 그리고 시험장 분위기하고 시험시 유의사항하고 주의점, 또 이제 출제 경향 이런 거 오랜만에 시험을 보니까 이런 거 다 새롭더라고요. 한번 그 내용 공유해 볼까 합니다. 저는 당일날 조금 일찍 현장에 갔었는데요. 아무래도 현장 확인이 좀 필요해서 좀 두려웠거든요. 그래서 인근 카페에 가서 마지막 정리를 하고 2시까지 입실을 얘기해서 1시 반 정도 고사장을 찾았어요. 1고사실로 들어갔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다 앉아 계신 거예요. 그래서 당당히 들어갔죠. 근데 바로 쫓겨났어요. 이전 시험이 안 끝났던 거예요. 근데 자유롭게 이렇게 드나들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내받은 게 그 대기실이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대기실로 들어가 봤더니 다른 분들도 좀 일찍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한 30분 정도 된 거죠. 그래서 30분 정도 기다리면서 책도 보고 하고 있으니까 그 감독관 측에서 올라오셔가지고 2시 입실을 일괄적으로 이제 고사실로 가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동을 했어요. 근데 또 이제 놀란 점은 제가 나름 고연령자? 다 너무 젊은 거예요. 아이들? 애기들이라고 하면 안 되나? 내가 너무 늙어 보이나? 아니, 농업 관련이고 아무래도 농사 이러면 은퇴자 이런 개념이 있어서 그랬는지 저는 다 20대 초반 친구들, 많아봤자 저보다 나이 많은 친구가 한 그 교실에 20명이 입시를 하는데 안 보였어요.
이제 고사실로 안내가 되었거든요. 고사실 앞에 가면은 붙어 있어요. 수험표, 수험번호, 그리고 어디에 앉아라. 자기 이름 확인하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보니까 또 칠판에 적혀 있죠. 그래서 칠판에서 내 위치를 확인하고 갔는데 좀 어리둥절했어요. 컴퓨터 어디 앉아야 되나? 그랬더니 놀란 거는 너무 진짜 오랜만에 시험이라서 그런지 수험표가 자기 이제 접수한 수험표가 화면에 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수험표에 떠 있는 화면에 앉으면 되더라고요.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 이제 시험에 관해서 직접적으로 안내를 해드리자면 일단은 두 분의 감독관이 계시고요. 그 감독관들이 각각 이렇게 수험자하고 수험표를 대조해요. 그래서 본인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유기농업 기능사 시험 칠 때 결국 필요한 것은 신분증 하나더라고요. 저는 당일날 수험표도 꼭 챙겨야 되는 줄 알았는데 필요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가져간 것 중에 이제 필기구 한 개, 그리고 신분증만 내놓고는 다 이제 정리하라고 말씀하세요. 특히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전원을 끄시고 본인의 가방 속이나 아니면은 그 앞에 제출을 하고요. 또 이제 계산 문제 같은 게 있으니까 연습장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제공하는 또 연습장이 있어요. 근데 그 연습장도 나중에는 제출을 해야 되니까 이제 쓰시고는 잊지 않고 제출해 주시는 거. 또 계산 문제 때문에 공학용 계산기를 갖고 오신 분 계시잖아요. 저는 안 가져갔습니다. 그 계산기 같은 경우는 리셋을 하셔서 책상 위에 놓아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2시에 입실을 했지만 시험을 보는 것은 2시 30분부터 1시간인 3시 30분까지예요. 그러면 남은 시간 무엇을 하느냐? CBT 시험이죠. 컴퓨터로 보는 시험에 대한 모의 시험 요령을 익히는 시간을 가져요. CBT 시험 처음이신 분 이렇게 감독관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처음에 CBT가 뭔지, 아, 컴퓨터 베이스 뭐, 그러면 아, 모르겠다. 손을 살짝 들었어요. 그랬더니 창피해 그랬다가 앞에 또 막 손을 드는 거예요. 다행이다. 그랬더니 이 친구들은 나이가 너무 어려서 시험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 컴퓨터 화면에서 안내해 주는 거 충실히 따라하며 시험 보는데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감독관의 말이 이어졌답니다.
그런데 또 이제 자리 같은 경우에는 제 컴퓨터하고 바로 옆 사람 컴퓨터가 정말 요 정도 폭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조금 우려됐던 거는 이렇게 가까우면 화면이 다 보이는데 옆에 사람 그 수험표의 생년월일 다 보였거든요. 앞에 사람들 거도. 이거 컨닝 되는 거 아닌가 나름 걱정을 했어요. 바빠서 볼 시간은 없겠지만 좀 그런 것도 있겠다. 또 그리고 약간 이제 나이 많은 축에 속하다 보니까 주눅이 살짝살짝 들더라고요. 그래서 옆 사람 보니 저는 이제 제가 이제 대학 들어간 해에 태어나신 분도 계시고, 너 외모로 봤을 땐 나보다 나이 많겠다 확신을 가진 사람도 저보다 한 5, 6살 어리더라고요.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젊은 층이 굉장히 많이 보는 시험이라는 거예요. 농업 관련 학과를 다니는 학생, 또 관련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가산점이 주어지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확인증이 필요하신 분 이제 확인을 바로 해준다고 해서 시험 끝나면 그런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유기농업 기능사를 따는 게 도시농업 관리사하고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는 거고요. 그 내용은 저의 유튜브 유기농업 기능사를 따는 세 가지 이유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안내 방송이 나오면 컴퓨터 화면을 클릭 클릭해요. 그러면 모의 문제 푸는 게 나와요. 클릭 클릭 클릭. 그리고 내가 못 푸는 문제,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스킵을 하잖아요. 그러면 밑에 보면 내가 안 푼 문제가 5개 중에 1개다. 이런 거도 다 표시가 되고요. 또 실제 시험에 똑같은 화면이 떠져요. 그러면 거기에 여러 가지 상단에 하단에 버튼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글자 크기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요. 100에서 200%까지. 아무래도 이렇게 눈이 보기 힘드신 분들 200%까지 해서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문제 스타일이 한 문제씩 풀 거냐, 아니면 양쪽으로 줄을 했을 때 풀 거냐, 여러 가지 그런 스타일 한 3가지 정도에서 선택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남은 시간 체크가 좀 걱정이 됐어요. 걱정할 게 없는 게 상단에 60분 중에 내가 지금 얼마를 소요됐다, 몇 분 남았다가 계속 떠 있어요. 그리고 5분 전, 10분 전 알림이 뜨고요. 그러니까 여유롭게 하셔도 되고 마킹 같은 게 필요 없이 클릭하면 바로 답안지에 제가 다 checking이 되니까 그런 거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옛날에 마킹하면 삐져나갈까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또 오답 생기면은 여기 답안지 바꿔주세요. 답지 바꿔주세요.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계산기도 밑에 있어요. 계산기 사용법, 남은 시간 체크, 못 푼 문제 몇 개 되는지 체크, 그리고 너무 쉽게 설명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답안 제출법이 있는데요. 다 끝났어요. 그러면 답안 제출하시겠습니까? 제출 버튼을 한번 클릭하면요. 한 번 더 확인을 해요. 진짜로 제출하시겠습니까? 네, 하면은 답안이 제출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뭐가 돌아가요. 거의 1분도 안 걸리는 상황에 나의 합격 여부를 알 수 있어요. 합격입니다. 파란불. 불합격입니다. 빨간불. 그리고 누구님은 땡땡점입니다 하고 점수가 바로 나와요. 그렇게 되면은 남은 시험 시간하고 상관없이 합격 확인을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짐을 싸서 조용히 퇴실하시면 돼요. 다른 분들은 시험을 보시니까요. 시험 같은 경우는 60문제에 36문제를 맞추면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너무 긴장하실 필요 없어요. 저도 사실은 이 문제 같은 경우에 기출문제에서 제법 나왔죠, 당연히. 그런데 전혀 생소한 문제가 또 몇 퍼센트, 한 5에서 6% 나오고요. 그리고 유사하지만 보기를 바꿔놓은 문제. 똑같은 문제는 몇 개 안 됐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안정권에 들었다 하면은 시험 너무 끄시지 마시고, 저도 사실은 20분 만에 퇴실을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마음 편히, 아, 나 36개 이상, 반타작 이상 했다. 긴장 푸시고, 아니면 끝까지 나 풀어보겠다 하시는 분도 편안하게 풀고 오세요. 자, 시험 문제 푸는 법, 저만의 방법이죠. 감독관이 이제 시작하십시오 하는 순간 있어요. 버튼에 마우스에 손 올리세요. 그러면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시간이 이제 줄어들죠. 1번부터 사실은 모르는 문제, 좀 아리까리한 문제가 나왔어요. 일단은 찍고 넘어가고 정말 모르는 거는 스킵했어요. 어차피 모르는 문제, 안 푼 문제 몇 개라고 위에 상단에 뜨니까요. 이렇게 1번부터 60번까지 쭉 푸니까 한 10분 정도? 별로 많이 <laughs> 걸리진 않았어요. 그렇게 하고 다시 60번부터 거꾸로 갔죠. 체킹하면서. 그리고 정말 모르는 문제는 이제 받은 메모지에서 몇 개인지 번호를 체크를 하고, 그리고 아, 모르는 정말 틀려도 내가 이거 틀려도 된다라는 게 한 10개 안쪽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 거기서 조금 고민하고 아, 체크를 해요. 운에 맡기는 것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 제출하고.
시험 공부 같은 경우에는 저는 2019년부터 2015년 5개년 기출을 중심으로 풀었고요. 한 번 푼 거 아닙니다. 사실은 몇 차례 풀었고요. 숙달이 됐을 때 한 2010년도까지 이제 소급해서 들어가서 또 문제를 풀었어요. 푸는 횟수는 좀 줄이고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기출문제 5개년 정도만 충분히 숙지하고 가면 합격할 수 있는 시험 맞습니다. 기출문제 조금만 열심히 풀어주세요. 시험을 마치고는 이제 다른 고사장에서 시험을 본 동생하고 만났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동생 시험 문제하고 제 시험 문제가 거의 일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거는 고사장마다 다른 건지 아니면은 라인별로 다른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문제 자체가 거의 달랐던 게 이제 책을 보면서 이거 나왔다 저거 나왔다 했는데 너무 일치하지 않았고요. 저 같은 경우에 계산 문제가 3문제 이상 나왔어요. 하지만 동생은 계산 문제가 거의 안 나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이것도 운빨인가요? 그래서 그렇게 컴퓨터가 가깝게 있어도 문제가 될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중간에 퇴실할 때도 살짝 봤더니 다른 분 시험 문제가 저랑은 너무 좀 다른 거예요. 내가 다른 시험 보시는 분도 여기 계시나는 말도 안 되는 생각도 순간 했던 이유가 문제가 다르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일주일가량의 시험을 보면서 사실 문제 유출이 없다는 거는 결국에는 문제가 랜덤하게 돌아간다는 얘기겠죠. 아무튼 그 미스테리는 풀 수 없지만 유기농업 기능사는 기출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거는 이제 우리가 필기를 합격했다 하면 실기시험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실기시험은 3월 2일부터 5일까지 이제 접수를 받는데 그 담당 시험관님께서 당일날 첫날 빨리 접수를 해야지 원하는 시험장에서 시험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치열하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아는 친구랑 같이 보고 싶잖아요. 정말 스탠바이 딱 하고 있다가 바로 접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도움이 되었던 거 시험에서 문제은행인 도타땡 그때 말씀드렸는데 이거 특정 사이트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시험에 굉장히 도움이 되었고, 기출이 근데 2016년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최근 기출은 이제 달력처럼 생긴 거 있죠. 그런 문제집 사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한 10,000원 조금 넘기는 했어요. 이제 저랑 앞으로는 제가 실기 공부 준비하는 것도 영상 준비할 거거든요. 같이 공부하시고 실기까지 합격해서 유기농업 기능사가 같이 되어보도록 해요. 감사합니다.